유쾌 명쾌 성경대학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42과로서 교회 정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역사상의 교회가 취한 정치 체계는 3대 체제가 있습니다. 그 첫째로 장로 정치, 그리고 두 번째는 감독 정치, 세 번째는 회중 정치입니다. 말 그대로 장로를 중심으로 해서 교회를 이끌어가는 장로 정치, 또 감독을 중심으로 해서 이끌어가는 감독 정치, 또 회중들이 이끌어가는 회중 정치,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가장 성경에서 말하는 교회 정치 체제는 장로 정치 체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도 장로들의 정치가 나오고 신약 교회에서도 장로들의 정치 체제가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장로 정치를 제외한 다른 정치 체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우리 장로 정치 체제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시대의 교회는 가족교회, 다시 말하면 국가교회의 유형에 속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냐 신약시대 오순절 이후의 교회들은 성경에 근거해서 몇 가지의 정치체제를 발전시켜서 오늘날에 이르게 된 것이지요. 먼저 정치체제의 종류를 첫 번째로 보게 되면 교황정치입니다. 교황 정치체제. 이는 천주교의 정치체제로서 세계를 단일화 체제로 운영합니다. 단일화 체제로 운영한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것이지요. 그래서 이 정치 제도는 교회의 구성과 그리고 교황의 무술, 또 마리아 숭배설, 이것이 또 연옥설 등등 우상숭배 등 이 비성경적인 교회 정치 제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교황 정치는 교황이 마치 하나님과 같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마리아 숭배, 연옥설 등등이 있는데 잘못된 체제죠. 오직 섬겨야 될 것은 정확무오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교황이 정확무오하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체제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두 번째 체제는 감독 체제입니다. 감독 체제는 감리교가 사용을 하지요. 대표적인 것이 감리교입니다. 먼저 감독 체제에 대한 성서적 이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1200명의 성도로 시작된 예루살렘 교회는 12명의 사도가 중심이 된 그런 교회였다라고 하는 거지요. 초대교회는 12명의 제자들에 의해서 이제 시작이 됐지요. 예수께서는 그들만을 사도로 임명하셨고 세속적인 직업으로부터 성별을 시켜서 주의 일에만 전념하도록 그렇게 만들었어요. 다시 말하면 성직에만 종사하도록 성별되어서 12 제자를 세웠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은 장로나 집사들 같이 세속적인 그런 직업이 허락되지 아니했습니다. 특히 그들 가운데서 베드로는 그들을 대표하는 사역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중요한 정책적인 결정은 모든 지방교회들이 지키도록 지시를 한 거지요. 지방교회 중심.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중요한 정책들은 이제 지방교회들이 이제 지키도록 그렇게 만들었는데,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이러한 이해는 감독 정치 체제의 근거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로 감독 체제의 실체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감독 정치 제도의 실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감독 정치는 직급 체계에서는 감독 그리고 목사, 뭐 집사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집사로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하게 되죠. 그래서 교단 행정 체계에서는 총회, 그리고 연회, 지방회, 구역회, 그리고 당회 등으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정치제도는 우월한 지도자에게 권한이 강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상회일수록 권한이 강화되는 중앙 집권적인 정치 체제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감독이 주재하는 회의에 평신도 대표들이 참여하는 대의 정치 체제를 갖고 있으나 성직 임면권과 통치권은 궁극적으로 감독에게 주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정치 체제는 오늘의 감독교회, 감리교회의 정치 제도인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자유정치가 있어요. 자유정치. 자유정치는 개교회 중심입니다. 개교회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다른 어떤 기관의 지도를 일체 받지 아니하고 개교회 중심의 정치 체제인 거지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조합정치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조합정치. 조합정치는 자유정치와 비슷하지만 연합기관을 두고 친목과 연락을 도모하는 데 불과한 거지요. 이 카나다의 조합교회, 침례교 이런 것들이 거의 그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조합정치체제의 그런 근거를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로 개혁주의 교회 체제의 근본 원리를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혁교회 정치 제도의 근본 원리.
개혁주의 교회 정치는 그 근본 원리를 성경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고 모든 권세의 원칙이다. 머리. 그리고 모든 권세의 원천. 네. 예수 그리스도는 유기적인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머리가 되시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런 교회를 그의 생명으로 채우시고 성령으로 지배하고 계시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권위를 가지고 교회를 통치하는 왕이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고 그분을 섬기게 되는 거죠. 그분을 중심으로 교회가 서지는 게 개혁주의 정치 제도라. 두 번째는 그리스도는 말씀을 수단으로 해서 권위를 행사하신다. 말씀에 근거해서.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신다고 해서 그냥 이끌어가는 게 아니고 말씀을 수단으로 해서 권위를 이끌어 세워놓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주관적으로는 교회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그리고 객관적으로는 교회의 표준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를 통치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는 교회의 왕이 되시는 거죠. 교회의 왕으로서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교회의 권세는 근본적으로는 교회 그 자체에 있습니다. 그러나 행사하는 특별히 이를 위해서 부름받은 목회자들의 지도로 운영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다스리는 권세는 기본적으로 지교회에 있다. 다스리는 권세는 기본적으로는 모든 것이 지교회에 있다는 거죠. 지교회에 있습니다. 이 다스리는 권세는 근본적으로 지교회의 당회, 7회에 있고 여기서부터 이제 총회로까지 확장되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므로 1차적으로 모든 교회의 행정은 당회에서 처리를 하고 해결할 수 없는 것은 2차적인 상회 기관인 노회로서 처리하고 또 그렇지 못한 것은 3차적으로는 총회에서 행정을 다루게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개혁주의 정치 체제의 근본은 먼저 당회입니다. 당회. 그래서 모든 다스리는 권세는 모든 지교회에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첫 번째 근간은 당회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당회 장로님들이 구성해서 모든 것들을 당회에서 결정을 합니다. 두 번째, 당회에서 이루어지지 못하는 것은 그 상회 기관인 노회로 가게 되는 거죠. 노회는 21당회, 당회가 세워진 교회가 21개 당회가 될 때 노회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노회에서 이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 또 노회에서도 해당할 수 없는 것은, 해결할 수 없는 것은 총회로 가게 되죠. 총회로 가서 이렇게 상위기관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교, 아니 다시 말하면 개혁주의 정치체제는 세 당회, 노회, 총회 세 기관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다음 주에 더 자세한 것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샬롬.